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언제나 전쟁이었습니다. 수많은 왕조가 전쟁을 통해 흥망성쇠를 거듭했고, 제국들은 전장에서 운명이 갈렸으며 국경선은 전투의 결과로 다시 그어졌습니다. 산업혁명이 만들어낸 새로운 무기들, 철도와 전신으로 연결된 대륙 간 동맹, 그리고 전례 없는 규모의 군대가 만들어낸 역사상 가장 참혹한 전쟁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19세기 말 유럽은 표면적으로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영국은 세계 최강의 해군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 식민지를 지배했고, 프랑스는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번영했으며, 독일은 통일 이후 급속한 산업화로 새로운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표면 아래에서는 전쟁의 도화선이 서서히 타들어가고 있었죠. 각국은 끊임없이 군비를 확충했고, 식민지 쟁탈전은 날로 치열해졌으며, 민족주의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힘으로 유럽 전역을 휘감고 있었습니다. 특히 발칸반도는 화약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아온 이 지역의 슬라브계 민족들은 독립을 열망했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이 지역을 자신들의 영향권 아래 두려 했습니다. 러시아는 같은 슬라브계 민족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이 지역에 깊숙이 관여했고, 세르비아는 주변의 슬라브계 민족을 통합하려는 야망을 품고 있었죠. 1914년 6월의 어느 날 사라예보의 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한적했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 프란츠 페르디난트가 이 도시를 방문한다는 소식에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 있었지만, 그의 방문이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19세의 청년 가브릴로 프린치프는 그날 아침 권총을 들고 거리에 섰습니다. 그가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총성이 아닌 전 세계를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아넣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즉각 세르비아를 압박했고, 러시아는 세르비아를 지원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독일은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편에 섰고, 프랑스는 러시아와의 동맹을 지켰으며, 영국은 프랑스와 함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유럽의 강대국들은 서로를 향해 전쟁을 선포했고, 전 세계는 전례 없는 규모의 전쟁으로 치달았습니다. 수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전선으로 향했고, 공장들은 24시간 쉬지 않고 무기를 생산했으며, 과학자들은 더욱 치명적인 살상 무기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이 전쟁이 4년이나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각국의 지도자들은 크리스마스 전에 전쟁이 끝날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죠. 참호전, 독가스, 전차, 잠수함, 새로운 무기들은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전장은 그 어느 때보다 참혹해졌습니다. 이제 시작된 이 전쟁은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파괴적인 전쟁이 될 것이었습니다. 1914년 초여름, 유럽은 표면적으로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얇은 얼음과도 같았죠. 삼중 협상국과 삼국 동맹의 첨예한 대립 속에서 모든 국가가 전쟁 준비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발칸반도의 사라예보에서 시작된 불씨는 순식간에 유럽 전역으로 번져나갔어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 암살 사건을 계기로 각국의 동맹 관계가 도미노처럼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같은 슬라브계 민족인 세르비아를 지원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했고, 독일은 이를 구실로 프랑스와 러시아에 선전포고를 했죠. 독일군은 슐리펜 계획에 따라 중립국 벨기에를 침공했고, 이에 영국이 참전을 선언하면서 전쟁은 걷잡을 수 없이 확대되었습니다. 서부전선에서는 독일군의 진격이 마른강 전투에서 저지되었습니다. 양측은 북해에서 스위스 국경까지 이어지는 참호를 구축했고, 이는 향후 4년간 이어질 잔혹한 참호전의 시작이었습니다. 동부전선에서는 러시아군이 초기에 독일 영토로 진격했지만 탄넨베르크 전투에서 힌덴부르크와 루덴도르프가 이끄는 독일군에게 대패했죠. 이 패배로 러시아는 막대한 병력 손실을 입었고, 이는 후일 러시아 제국 몰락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유럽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일본은 영일 동맹을 근거로 참전을 선언하고 독일의 극동 식민지를 공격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독일 편에 가담했고, 이로 인해 중동과 코카서스 지역까지 전장이 확대되었습니다. 바다에서는 영국 해군이 독일을 봉쇄했고, 독일은 잠수함 전으로 맞섰습니다. 새로운 무기인 유보트는 상선을 무차별 공격했고, 이는 후에 미국이 참전하게 되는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 1915년에 접어들면서 전쟁의 양상은 더욱 잔혹해졌습니다. 독일군은 이프르 전투에서 처음으로 독가스를 사용했고, 이는 화학전이라는 새로운 전쟁의 시대를 열었죠. 연합군도 곧 독가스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양측의 병사들은 방독면을 쓴 채 싸워야 했습니다. 갈리폴리 전투에서는 영국과 프랑스가 다르다넬스 해협을 돌파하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젊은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 군인들이 무고하게 희생되었고, 이는 두 나라의 국민 정체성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916년 초 독일은 베르댕을 공격했어요. 프랑스의 상징적인 요새 도시를 함락시키려는 시도였죠. 하지만 이 전투는 10개월간 이어지며 양측에서 70만 명이 넘는 사상자를 냈고, 결국 아무런 전략적 성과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솜강 전투에서 대규모 반격을 시도했지만 첫날에만 영국군 2만 명이 전사하는 처참한 결과를 맞았어요. 이 전투에서 탱크가 처음으로 등장했지만 아직 기술적 한계가 많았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바다에서는 유틀란트 해전이 벌어졌죠. 영국과 독일의 주력 함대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맞붙은 이 전투는 전략적으로는 불분명한 결과를 낳았지만 독일 해군이 더 이상 대규모 해전을 시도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시기의 전쟁은 총력전의 성격을 띠기 시작했어요. 모든 국가의 산업과 경제가 전쟁에 동원되었고 여성들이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으며 과학기술은 더욱 치명적인 무기 개발에 집중되었습니다. 전선의 모든 곳에서 참호가 파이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해협에서 스위스 국경까지 이어지는 700km의 참호선이 형성되었죠. 참호 속 삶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끔찍했습니다. 진흙탕 속에서 쥐떼와 함께 지내야 했고 폭우가 내리면 참호가 물에 잠겼어요. 겨울이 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영하의 기온 속에서 동상에 걸린 병사들이 속출했고 부상자들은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감염으로 목숨을 잃는 경우가 많았죠. 위생 상태도 최악이었습니다. 콜레라와 장티푸스 같은 전염병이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독일군은 새로운 무기를 도입했습니다. 1915년 4월 이프르 전투에서 처음으로 독가스를 사용한 것이죠. 노란 연기구름이 바람을 타고 연합군 참호로 흘러들어갔고 준비되지 않은 병사들은 끔찍한 고통 속에 질식사했습니다. 연합군도 곧 독가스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양측 모두 더욱 치명적인 가스를 개발했고 병사들은 항상 방독면을 지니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초기 방독면은 너무나 조악했죠. 숨쉬기도 어려웠고 시야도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전쟁은 해상에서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독일의 유보트가 영국 상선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1915년 5월 여객선 루시타니아호가 어뢰 공격을 받아 침몰했고 1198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의 참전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희생자 중에는 미국인 128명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윌슨 대통령은 독일에 강력히 항의했고 독일은 잠시 무제한 잠수함 전을 중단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병력 부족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영국은 마침내 징병제를 도입했고 프랑스는 식민지에서 병력을 충원했어요. 독일도 더 어린 나이의 청년들을 전장으로 보내기 시작했죠. 여성들의 역할도 크게 변화했습니다. 남성들이 전장에 나간 자리를 여성들이 채웠죠. 공장에서 무기를 만들고 농장에서 식량을 생산하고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이는 전후 여성의 사회적 지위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새로운 무기들이 계속해서 등장했습니다. 1916년 영국은 솜 전투에서 처음으로 전차를 투입했습니다. 초기 전차는 기계적 결함이 많았지만 참호전의 교착 상태를 깨뜨릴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비행기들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찰용으로만 사용되던 비행기에 기관총이 장착되었고 조종사들은 하늘에서 결투를 벌였었습니다. 붉은 남작, 리히트호펜 같은 전설적인 에이스 조종사들이 탄생했습니다. 전쟁은 점점 더 잔혹해졌습니다. 베르댕 전투에서는 10개월 동안 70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솜 전투 첫날에만 영국군 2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전쟁의 무의미한 살육에 환멸을 느낀 병사들 사이에서 반전 정서가 퍼져나갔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자 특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1914년 성탄절, 서부전선의 일부 지역에서 독일군과 영국군이 자발적으로 전투를 중단했습니다. 병사들은 참호에서 나와 적군과 캐럴을 부르고 축구를 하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는 짧은 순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짧은 순간에 불과했습니다. 연합군의 진격은 더욱 거세졌고 독일군은 후퇴를 거듭했습니다. 아르곤 숲에서 미군이 독일 방어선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영국군은 생캉탱 운하를 돌파했습니다. 독일의 동맹국들이 하나둘 항복하면서 고립은 더욱 심화되었고 독일 국내 상황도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식량난이 극심해졌고 군수 물자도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베를린과 함부르크에서 시작된 반전 시위는 전국으로 번져나가 킬 항구의 수병 반란은 12월 혁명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빌헬름 2세는 네덜란드로 망명했고 새로운 공화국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독일의 항복은 이제 시간 문제였습니다. 1918년 12월 11일 오전 5시 20분 프랑스 콩피에뉴 숲속의 한 철도 객차에서 휴전 협정이 체결됐습니다. 오전 11시를 기해 모든 전투가 중단됐고 4년간의 대전쟁은 막을 내렸어요. 전쟁의 상처는 너무나 컸습니다. 전사자만 950만 명, 부상자는 2천만 명을 넘었고 민간인 희생도 700만 명에 달했습니다. 유럽의 옛 제국들은 몰락했고 새로운 국가들이 탄생했습니다. 전쟁의 후유증은 오랫동안 세계를 짓눌렀고 20여 년 후 더 큰 비극의 씨앗이 되고 말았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했던 제1차 세계대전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